야, 자기야, 고추가 지금 되게 많이 달렸어. 지금 여기에 보면은 고추도 되게 많이 달려있고, 아, 아까 쉬어봤는데 한 육십 개에서 칠십 개 이상은, 어? 달린 것 같아. 아, 요런 게 지금 되게 많이 달려있고요. 자, 요런 것도 지금 많고, 저기 위로 올라가면 조그만 거, 위로 올라가면 더 조그만 거. 자, 여기는 꽃이 떨어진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된 거. 그러면 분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야, 지금요, 꽃이 수정이 돼서 떨어진 게 한 팔 분지, 여덟 번째 분지까지 수정이 돼가지고 이제 꽃이 떨어진 게 있는데, 야, 지금 보면은요, 키가 되게 커요. 줄을 두 번째까지 띄었고, 벌써 줄을 띄워줬어야 되는데, 제가 줄을 못 띄고 있어요. 못 띄고 있는 거는 이유가 뭐냐면은, 이 속 안에, 속 안에 보시면은 꽃이, 꽃몽오리가 있어요. 자, 꽃몽오리가 있는데, 줄을 띄워가지고 얘를 바짝 오므라들게 하면은, 얘가 꽃이 펴도 바람이 잘 통하지 않아서 수정이 안 되잖아요. 수정이 안 되면은, 아, 수정이 안 되는 애들 한번 찾아볼까요? 이거? 일로 와봐. 오케이. 자, 어디 있어? 아이씨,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어?
떨어졌지.
아유, 내가 잘 얹어놨었는데, 아이씨.
잘 떨어지잖아.
아, 아유, 어디 갔어? 내가 얹어놓은 거. 아, 이거 지푸라기 깔아서 더 안 보이네.
여기서 따와. 이쪽에. 아유, 바람 불 때도 있고 안 불 때도 있는겨.
자, 자, 여기 있다, 있다. 아, 바람 불면 안 되는데. 아, 자, 여기 보시면은요. 자, 요렇게. 아이고, 지금 하나 떨어졌습니다. 이거 개인 찾았네. 아우, 우리 고추가 수정을 너무 돼. 제가 아침 저녁으로 흔들어 댔더니 수정이 잘 돼갖고, 요런 게 별로 없어요. 자, 요런 거 보시면은 수정이 안 돼갖고 노랗게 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안 되는 이유는 뭐, 이유가 되게 많죠. 그 이유 중에 하나, 속에 있거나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안 탈 때 얘네들이 이제 자가 수정을 해요. 암술 수술이 다 있어갖고 바람이 딱 하면은 꽃가루가 암놈을 싹 건드려 가지고 이제 고추가 임신이 돼서 자라기 시작을 하는데, 바람을 못 타서 수정이 안 돼가지고 못 자라라고 이렇게 노랗게 되면서 떨어지는 애가 많아요. 이제 꽃은 떨어졌어도 요 고추 모양 갖췄잖아요. 그래도 얘가 수정이 안 됐으면 누렇게 약간 누렇습니다. 화면으로 보면 모르겠지만 누렇게 되면서 떨어져요.
노래.
자, 그래가지고 아, 요거를 최대한 막아야 됩니다.
어, 뜨거워.
자, 그래야지 어, 바람에 의해서 수정이 안 돼가지고 꽃, 꽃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
아이고.
자, 십 퍼센트 정도를 더 따려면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, 여보? 아, 작년에, 아, 이거 어떻게 하지, 이거.
일부러 인공수정해야지.
자,
<laughs> 인공수정.
인공수정을 해야 되는데, 여보, 어떻게 하지?
아, 선풍기 불어 작년에 만들었잖여.
예초기다 그냥 선풍기를 한 대를 그냥 멀쩡한 걸 부시더니 그냥 그 날개를 그냥 붙여대더니 그냥 아, 나 진짜 아까워 죽겠네.
아, 자, 자기야 그거 어디 있는지 알아?
아직도 아까워. 저기 있지.
버렸잖아 그거 작년에 한번 쓰고.
다시 껴놨어. 근데 거기 아내가 탔어.
뭐?
<laughs> 아내가 탔어.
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탔어. 작년 거.
탔어? 타긴 뭘 타?
그 아내가
아, 녹아버렸다고?
녹았어.
아, 플라스틱으로 대충 만들어서 그렇지. 아, 자, 제가요 올해 진짜 지금까지는 대한민국 일 등 고추다 라고 막 말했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고 지금 수정이 돼서 꽃이 떨어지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핍니다. 꽃도 아침 저녁으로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거든요. 근데 저녁 때는 바람이 잘 안 불어요. 그리고 또 특히 하우스 아니라 수정이 덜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어, 바람에 의한 수정이 안 되는 거, 그거를요 십 퍼센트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, 작년에 쓰던 걸 망가졌으니까 올해 다시 한번 만들어 가지고 기가 막히게 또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진짜 바람만 잘 불어서 수정을 잘 시켜도 십 퍼센트를 더 딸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 아, 불어대지 한번 마-, 아, 제가 어떻게 만들어야지, 아, 이게 진짜 쉬우면서도 간편하면서도 모든 사람들이 따라서 할 수 있을까, 따라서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아우, 이게 보통 힘들, 그 머리가 아우 막 지끈지끈합니다.
저기다 선풍기 불어대려고.
그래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최대한 간편한 거, 와, 올해 마-, 어, 오늘 또 만들어 볼 거고요. 또 더 제가 연구를 많이 해서 아, 진짜 기가 막히다, 누구든 쉽게 따라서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또 한번 또 개발해 갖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예초기를 이용한 선풍기 날개 인공수정 한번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자, 지금요 예초기랑 선풍기를 가지고 바람을 확 일으켜서 꽃이 수정을 십 퍼센트라도 더 할 수 있게 이제 개조를, 개조도 아니다, 그냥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짜맞추기지 뭐.
짜맞추는 거요.
자, 일단 예초기 날을 빼, 빼고요.
아유, 춥네 또 여기는.
어, 여기 왜 추워? 어우. 자, 일단 예초기 날을 뺐습니다. 자, 그리고 선풍기 날. 자, 선풍기 날. 자, 요런, 요런 선풍기 날이 좋습니다. 자, 최대한 예초기에 맞추려면은 여기가 짧아야 돼요. 짧아야 되고, 플라스틱으로 된 선풍기 날은요, 잘 안 맞습니다. 여기가 길어가지고. 자, 요런 쇠로 된, 어, 고물상 같은 데 가시면요, 아마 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요걸 갖다가 일단 잘라. 자, 요렇게 자르고, 음, 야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아, 자, 아주 초간단입니다. 자, 이렇게 잘라서, 자, 얘를 끼고, 얘를 끼고요. 그 위에다가 날개를 하나 달고.
이 고무장에 버리지 않길 잘했구먼.
그러게 말이에요. 아우, 나 그때 버리려고 그랬다가 말았어. 야, 요것만 그냥 딱 잘라갖고 맞히면 되지 뭘 이게 오 분씩이나 걸려. 자, 지금 현재, 아, 오 분도 안 돼서 후딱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효과가 과연 얼마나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꽃이, 이리 와봐, 이거. 꽃이 대부분, 아, 아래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바람을 위에서 쏴가지고 막 흔들어줘도 좋겠지만, 저는요 아래에서 위로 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람이 위로 불기 때문에 어 꽃이 가루가 이렇게 암술 쑤신 대로 훅 하고 조금이라도 더 수정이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어, 아래에서 위쪽으로 한번 불어보고 과연 얼마나 얘네들이 흔들리는지 효과가 좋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보, 시동 좀 걸어줘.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저거 보여줘야지. 아유, 나 찍어줘. <laughs> 여보, 어때?
좋아.
야, 이렇게 해주면은요, 아, 바람이 안 통해서 수정 불량이 되는 일은, 아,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, 어,
고추 스트레스 받아 되시겠네.
어? 뭐라고?
고추 스트레스 받아.
아니, 고추가 왜 스트레스 받아? 시원하고 좋다 그러지.
시원해.
어?
미친 듯이 달려주고.
자, 이렇게요. 딱 오 분만, 아, 투자를 하시면은 고추 수확량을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, 아우, 제가 봤을 때는요, 십 퍼센트 더 될 것 같아요. 자, 어차피 피에이치가, 토양 속에 있는 피에이치가 안 맞아서 영양분을 제대로 못 빨아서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고, 또 만약에 관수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은 뭐 물을 제대로 못 줘서 또 온도가 안 맞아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고추꽃을 약간 또 수정이 안 돼서 노랗게 떨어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방지하려면은요, 이렇게 인공적으로 바람을 불어서 수정을 하면은요, 훨씬 많은 고추 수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고추 인공수정기. 아, 좋다.
좀 세워봐.
어떻게 이렇게?
좀 날 좀 보이게.
이렇게?
그렇지.
자, 이렇게요. 딱 오 분, 오 분 정도를 투자해서, 자, 고추 인공 수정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야, 야, 진짜 바람 안 불 때는요, 이거 다 한번 싹 불어주면은 꽃이 임신이 다닥다닥 돼갖고요, 애들이 주렁주렁.
임신이 뭐야, 임신이. 아우, 자꾸 왜 임신.
아, 그럼 뭐라 그래, 그럼?
아, 수정시킨다 그러면 수정.
수정아, 네가 와서 수정시켜.
수정이 또 누구야?
아우, 더워 죽겠네. 자, 여보, 올해 진짜 자신 있어. 고추도 바글바글 잘 익게 해야지. 아이,
너무, 너무 물고 빨고 주물르면 크지도 않아요.
야, 자기야, 내가 작년에,
하루에 열두 번도 더 들여다보는데 얘를, 어? 얘가 컸어?
아, 그래서 작년부터, 작년,
강아지도 자꾸 손으로 사람 손 타고 주물러 터치면 크지도 않아요.
고추는 주물러야지 커.
그 고추가 아니잖아요.
아, 잠깐만 있어봐. 작년에는, 어? 물을 너무 많이 줬는데, 내가 올해 정신 바짝 차리고, 저번 주 수요일날, 목, 금, 토, 일, 월, 화, 수. 물 안 준 지가 일주일이나 됐어. 물 먹고 싶으면, 물 먹고 싶으면 좀만 기다려.
물만 안 주면 뭐해? 물 안 주면 뭐하냐고. 맨날 손으로 주물르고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.
물 먹고 싶으면 좀만 기다려.
좀 하루도 좀 안 보고 반나절도 좀 안 쳐다봐야지 얘가 아, 잘 크고 있구나 그러지.
물 먹고 싶으면 좀만 기, 아유.
아휴,
오 분만 투자하세요, 오 분만.
아휴.